안녕하세요. 스피치리움의 부엉쌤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제가 <clears throat> 영상을 정말 많이 찍어놨는데 편집을 <laughs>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업로드를 그동안 못했어요. 하지만 이번 영상만큼은 최대한 빨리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찾아온 이유는 제주항공 채용이 확정되었기 때문인데요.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에 뒤이어서 이제 진에어와 함께 엎치락뒤치락 3위 자리 경쟁을 하고 있는 항공사이기도 하고, 대부분 이제 저비용 항공사 중에서 가장 가고 싶은 항공사로 많은 학생들이 뽑는, 많은 지원자들이 뽑는 항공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제주항공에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꿀팁을 이제 준비했는데요. <laughs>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 제주항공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흔히 말하는 8대 항공사, 최근에 나온 에어필립이나 에어포항을 제외하고 8대 항공사 중에서 가장 낮은 서류 합격률을 보이고 있는 항공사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낮은 서류 합격률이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요. 지원자의 4%에서 최대 9% 내외로 이제 서류 합격을 시킨다는 말인데요. 요즘에 대한항공이 서류 합격률이 조금 낮아졌다라고 말을 해서 60% 내지에서 50% 내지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는 것에 비하면 제주항공이 서류 합격률이 현저히 낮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제주항공을 흔히 최애로 꼽는 여러분들, 혹은 저는 이번 하반기에 무조건 항공사에 취업을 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주항공 서류 합격률을 높이는 팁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보통 이제 저희 리움에서 만난 수강생들한테 이야기해주는 몇 가지 팁이 있어요. 근데 이 팁을 모두에게 공개하면, 만천하에 공개하면 아무래도 이 특별함이 사라지겠죠. 그래서 그거를 영상을 통해서 모두 공개할 수는 없고요. 모두가 할 수 있지만 조금 특별해질 수 있는 두 가지 팁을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사진인데요. 대부분 제주항공은 사진 정말 많이 본다던데 라는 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일단 사진을 보겠다라는 건요, 이 사람의 분위기를 보겠다라는 뜻이에요. 네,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제주항공 채용 설명회나 아니면 유명한 부채장님을 통해서 우리는 사진을 보긴 본다, 안 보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하셨었죠. 사진이 합불에 영향을 안 미치는 건 아니다. 하지만 사진만 보고 뽑는 것은 아니다 <laughs> 어렵죠? <laughs> 라고 말씀을 하시긴 하셨는데, 그러니까 사진이 제1순위 요소는 아니지만 사진이 어느 정도 서류 합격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진에 공을 들이셔야 되는 것도 맞고요. 근데 사진에 공을 들였다고 해서 내 얼굴을 흔히 말하는 김태희처럼 전지현처럼 혹은 요즘에 누가 있죠? 남자? 서강준, 장동건 이렇게 내 얼굴과 실제 다른 사람의 얼굴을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내 얼굴에서 최대한 발랄하게 혹은 이제 화사하게 제주항공 이미지에 맞게 적극적인 인재처럼 보이게 사진을 제출하시는데, 대부분 다들 그렇게 찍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조금 특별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요. 아마 제주항공을 지원해 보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사진을 업로드하면 제주항공 자소서 채용 시스템의 특성상 화소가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 사진이 굉장히 뿌옇게 보여요. 그래서 대부분 제주항공 채용 시즌 되면 저한테 굉장히 많이 문의하거든요. 선생님, 사진 화소가 떨어지는데 이게 맞나요? 이렇게 뜨는 게 맞아요? 라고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그렇게 뜨는 게 맞아요. 내 사진이 뭔가 희뿌연하게 보이는 게 맞거든요. 그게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올리실 때는, 애당초 사진을 올리실 때 내 눈에 보이기 예쁘고 내 눈에 보이기에 약간 희끄무리한 게 사실 예쁘잖아요. 뽀샵 블러 처리한 것처럼 그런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 하시는 게 아니라 조금 과할 정도로 또렷하게 나온 사진을 제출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해요. 어차피 이게 한번 휘뿌연해질 거기 때문에 이 휘뿌연한 걸 뚫고 나오는 또렷한 이목구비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사진이 최대한 선이 또렷하게 나오고 눈도 또렷하게 나오고 코 라인, 턱선 라인 이런 것들이 선명하게 나와 있는 사진을 올리시는 게 유리하다. 요거 기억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사진관에서도 이제 포토샵 이거 다들 하실 거잖아요. 처리할 때 화소 최대한 원본과 가깝게 달라고 말씀드리고 요거 선도 최대한 뚜렷하게 수정해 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세 보일 수 있는데 업로드하면 자동으로 부드럽게 처리됩니다. 그거 기억하셔서 사진은 재촬영하시거나 아니면 현재 갖고 있는 사진을 조금 또렷하게 수정하시거나 하시면 제주항공 서류 합격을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두 번째 팁입니다. 두 번째 팁은요. 이제 제주항공은 모든 항공사 통틀어서 자소서 항목이 가장 긴, 그러니까 1000자씩 5항목, 5000글자, 5000자를 원하는 항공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첫 번째 고민은 1000자 다 채워야 되나요? 라는 게 고민인데 1000자 굳이 안 채우셔도 돼요. 900에서 800자 내외로 끊으셔도 되는데 다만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1000자를 꽉꽉 채워서 내기 때문에 나의 성의 표시를 위해서라도 웬만하면 채워서 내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 팁, 아까 이 두 번째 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소제목은 무조건 작성하셔라 이건데 저는 소제목 때문에 절대로 합격과 불합격이 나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희 합격생들 중에서도 소제목 없이 최종 합격한 친구들 너무나 많고요. 그리고 제주항공도 그냥 모든 항목 700자로 썼는데도 합격한 친구 있어요. 있는데 소제목은 제주항공만큼은 꼭 쓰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소제목은 아주 단편적으로 나의 센스와 끼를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여러 가지 서비스 팀이 있잖아요. JJ 팀도 있고 리캉레캉, 루즈 여러 가지 팀이 있는데 이런 팀 활동을 할 때는 아이디어 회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게 아이디어 회의를 통해서 새로운 서비스를 고객한테 제공하고 승객을 맞이하고 이런 항공사이기 때문에 조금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지원자를 선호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천자 내의 글자로 내가 어떠한 창의적인 일을 했다라고 녹여서 쓰면 너무나 좋겠지만 사실 천자나 되기 때문에 한 문장 한 문장 다 안 읽으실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은 다 못 읽으시죠. 그냥 검토하시는 수준인 거죠. 쭉 보긴 보되 한 문장 한 글자 한 글자를 checking해서 읽으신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내 자소서를 그냥 쓱 보고 내가 창의적인 활동했던 걸 정말 열심히 썼는데 그냥 쓱 보고 넘어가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렇죠? 열심히 썼는데. 그래서 가장 간편하게 나의 센스와 끼를 보여줄 수 있는 게 마치 카피라이터처럼 광고 문구처럼 나의 소제목을 센스 있게 작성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센스 있게 작성을 하셨을 때 내 자소서가 읽힐 가능성도 높아지고요. 제주항공에 어울리는 인재임을 증명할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제목은 웬만하면 조금 재밌게 그리고 창의적으로 다셨으면 좋겠다 고요. 두 번째, 또 천자기 때문에 웬만하면 문단은 단락은 나눠서 제출하세요. 대부분 이제 단락을 나눠서 제출하세요 하면은 한 글자 들여쓰기 정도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천자나 되기 때문에 한 글자 들여쓰기 말고 그냥 한 줄을 띄우세요. 그래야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가독성이 훨씬 높아지거든요. 이거는 제주항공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천자기 때문에. 그리고 가독성을 좀 높이기 위한 방법이니까요. 요거 기억하셨다가 한번 충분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오늘 제주항공 서류 합격 높이는 팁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 사진을 최대한 또렷하게 찍어서 제출해라. 두 번째, 소제목은 다해되 창의적이고 센스 있게 다시고 문단은 웬만하면 한 줄을 나눠라. 오, 괜찮죠? 이거는 모두가 도전해볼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영상 보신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영상 보신 분들 이 방법 쓰시면 서류 합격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항공사예요, 제주항공이. 그래서 조금 제주항공 시리즈를 기획해봤어요. 서류 합격 팁, 면접 합격 팁, 재킷 팁, 그다음에 토론 합격 팁, 이렇게 좀 구성을 해봤기 때문에 다음에도 제주항공에 대한 팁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laughs> 죄송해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꼭 제 영상을 찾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